안녕하십니까. 바이크타는 애니입니다. 오늘은 지금 강화도 라이딩을 가기 위해서 잠깐 나왔습니다. 근데 하늘이 지금 보이시나요? 하늘이 원래 흰색 아니죠? <laughs> 파란색이라고는 진짜 1도 없어, 1도. 와, 뿌였다, 뿌여. 자, 오늘은 강화도라이딩 할 거고요. 지금 약속 장소에 다 왔는데 항상 제가 또 같이 다니는 저 친구랑 강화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나를 안 가져와서 세나를 지금 투어 가는데 세나를 안 달고 왔어요. 세나가 없어. 아, 세나가 없어, 세나가. 이게 또 수다 떠는 맛에 라이딩 하는 건데 세나가 없습니다. 세나가. 아, 세나가 없어. 세나가 지금 제 RI 헬멧에 꽂혀 있습니다. 오늘은 저 혼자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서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하늘 봐. 날씨는 이게 뭐야. 내 기분만큼이나 구려, 구려, 구려. 너무 구려서 날씨가 안 나오려다가 그냥 가까운 데 가서 밥이나 먹고 오자 라는 생각에 지금 나와서 강화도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화도를 가서 평소에 좀 안 가본 데 한두 군데 가볼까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요 할리. 세나가 없는 라이딩은 정말 <clears throat> 라이딩이 완전 반감이 됩니다. <laughs> 아, 쟤도 심심할 거야. 아, 진짜 이거 다 미세먼지 이거 진짜. 아, 봄만 되면 이놈의 미세먼지 진짜, 아, 너무 심하다. 자, 지금 어디 가냐면요, 일단 연미정이라는 곳을 찍고 출발을 했습니다. 30km 남았고요. 연미정은 지금 한 번도 안 가봤고요. 근데 제가 강화도 좀 어디 안 가본 데 가볼 데 없나 하고 네이버에다 강화도 가볼 만한 곳 이렇게 쳤더니 1등인가 2등이 연미도더라고요. 아, 연미정. 그래서 또 우리가 1등, 2등은 또 한번 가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연미정을 찍고 출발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1차 목적지 연미정, 강화도 연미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연미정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연미정이구나. 야, 딱 기념사진 각 나오는데? 어? <laughs> 인스타 사진 각 나오는데? 와우. 강화 고인돌 역사박물관. 아, 여기가 역사박물관도 있고, 와, 아, 크다. 크고 넓고 그러네. 강화도 고인돌 유적지에서 지금 이제 석모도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좋네요. 여기 안 와보신 분들 한 번씩 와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넓고 그 봄에 이렇게 잔디 푸릇푸릇해졌을 때 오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세상에 이렇게 강화도를 자주 왔는데, 어? 여기를 처음 와보다니. 자, 아무튼 이제 점심을 먹으러 석모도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은 뭐 그냥 네이버 검색해서 찾은 데인데, 석모도 입구에 노지 분식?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이름이 노지라서 노지 분식을 가서 거기 보니까 김밥 맛집이네요. 김밥 맛집. 김밥 맛집에 가서 김밥하고 국수 한 그릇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우, 길이 이렇게 좋았어? 저기다, 노지 식당. 아, 노지 식당. 이름이 마음에 들어, 이름이. 노지 식당. 딱 김밥하고 국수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그냥 이렇게 막 찾아서 와볼만 하네. 어? 오늘은 뭔가 코스가 마음에 듭니다. 여기 식당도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일단 view가 너무 좋아, view가. 그리고 뭐 김밥에 국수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김밥에 국수인데 뭐. 아, 이게 뭐 괜찮습니다. 강력 추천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이 분위기도 좀 괜찮고 조용하고 view 맛집이네요. view 맛집. 김밥 좋아하시면 한번 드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카페. 카페 이름이 바다로 내려갈 수 있는 카페야. 여기는 아라미르 리조트. 아, 이상하게 석모도를 오면 항상 그 민머루 해수욕장을 찍고, 그러니까 다리를 건너서 좌측으로 빠졌거든요. 근데 석모도 온 중에서 처음으로 지금 다리 건너서 우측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안도로 경치도 이쪽이 더 낫네요, 우측이. 아, 이제 커피숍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내일 라이딩을 계획을 해봐야죠. 내일 라이딩을. 삼산면 주민센터. 오, 완전히 새로 지었나봐. 건물 너무 좋은데? 와, 축구장 봐. 축구장 봐, 축구장. 와우. 인조잔디로 그냥 새로 지은 축구장이 있습니다. 와, 아니 강화도에 이렇게 평야가 많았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넓은 평야가 있을 수가 있지, 강화도에? 매립지인가? 아, 매립지인가? 매립인가? 이렇게 평야가 있을 리가 없잖아. 그런가 보다. 매립을 한 곳인가 보다. 길도 왜냐면 너무 반듯하고 <laughs> 도로가 지금 반듯하잖아. 거기에 평야 봐. 아, 여기는 매립지인가 보다. 매립지. 직진하면 삼산저수지, 좌회전 보문사, 민머루 해수욕장. 와우. 야, 여기도 좋다. 포토 오브 모카. 아까 본 거 같아. 네이버에서 찾아본 거 같아. 야, 이거는 약간 한옥 같은 펜션이다. 한옥 같은 펜션. 노을이 아름다운 펜션. 왔습니다. 노을이 아름다운 펜션. 따핑스. 아니, 되게 조금 노티나 보이는 그런 펜션에 왔습니다. 자, 커피숍에서 커피 한잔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잔 먹고 딱 가면 시간 되겠지? 아이, 로보트를 좋아하나 보네. 어? 로보트를 좋아하나 봐. 와.
오, 난해한데? 굉장히 난해한데? 여기 앉아도 되나? 여기 앉아도 돼요. 금속공예 같은 거 하시는 건가? 뭔가 예사롭지가 않은데? 뭔가 예사롭지 않은데? 이야, 굉장히 좀 노티나는 펜션 겸 커피숍이 왔습니다. 경치는 좋다. 커피 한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도 라이딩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강화도 라이딩은 평소에 안 가보던 코스로 평소에 안 가보던 곳들만 한번 가봤는데, 아, 나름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좀 계획 없이 생각나는 대로 그때그때 검색해서 투어를 다녀보는 것도 재미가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는 무슨 소독약, 소독차인가? 매연 나오는 거 봐. 심하다. 심해. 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모두 안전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바이크타는 애니였습니다.